인상주의 화가 베르트 모리조. 자, 베르트 모리조는 태어났다. 수동태. 브루주에서, 프랑스 브루주에서 일월 십사일에 천팔백사십일 년에 천팔백사십일 년 프랑스 태생이다. 그녀는 가장 어렸다. 세 명의 딸 중 중상류층 가정의 세 명의 딸 중 막내였다. 중상류층 가정, 돈이 좀 있었다라는 얘기지. 어, 모리조는 시작했다. 그리는 것을 어, 어렸을 때. 분사구문 받으면서, 수업을 받으면서, 진지하게 수업을 받으면서 십칠 세의 나이에. 그리고 어, 그래서 어릴 때 그림 시작을 했고 십칠 세에 정식 수업 받았다. 그리고 begin은 목적어로 to부정사 써도 되고 동명사 써도 되고. 그녀의 초기 스타일은 특징으로 했다. 미묘한 색채 조화를 특징으로 했다. 초기 스타일은 미묘한 색채 조화. 이십삼 세에 그녀는 데뷔했다. 공식적인 전람회 살롱에서 전람회에서 두 개의 풍경화로. 그리고 수동태지. 받아들여졌다. 허락받았다. 어, 전시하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어, 다음 십 년 동안. 그래서 이십삼 세 삼 세에 전시에 데뷔했고 십 년간 전시할 수 있도록 이제 허락을 받은 거고, 그 다음에 스물일곱 살에 그녀는 소개되어졌다. 에드와르 모네에게. 그리고 그는 되었다. 큰 영향이 되었다. 그녀의 작품에. 그래서 이십칠 세에 마네 만나서 작품에 영향을 받았다. 그의 지도 하에서 그녀의 붓놀림은 더 빠르게 되었고, 아, 빠르게 되었고 느슨해지게 되었다. 그래서 마네의 지도로 붓놀림 스타일이 빨라졌고 좀 느슨해졌다. 시간이 지나면서 세부 사항들은 제거되어졌다. 그녀의 그림으로부터. 세부 묘사가 생략됐어. 그녀의 색채들은 더 대담해졌고 그녀의, 그녀는 집중했다. 나타내는 데 집중했다. 빛의 어, 변화하는 효과를 나타내는 데 집중했다. 색채가 대담해지고 빛 변화 효과에 집중을 했다. 모리조의 성공은, 근데 뭐로서의 성공? 인상주의 화가로서의 성공은, 여기 주관대 비동사 생략이지. 특징 지어지는, 특징 수동태잖아. 특징 되어지는 직접적인 관찰, 자연의 직접적인 관찰에 의해서 특징 지어 되어지는 인상주의 인상주의 화가로서의 화가로서 그 모리조의 성공은 이제 여기 동사 주목할 만했다. In that은 접속사야. 뭐뭐라는 점에서, 그녀가 한 명이라는 점에서, 첫 번째 여성들 중 한 명이라는 점에서, 도전한 기존의 미술계에 도전한 첫 번째 여성들 중 한 명이라는, 그녀가 한 명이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했다. 그래서 인상주의 화가로 성공을 했고 기존 미술계에 도전한 최초 여성 중 한 명이었다라는 뜻이고, 그래서 인상주의 화가 베르트 모리조에 관한 글.